여보세요?
네, 시청자분 연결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시청자분, 네, <laughs> 우리 시청자분 어떤 궁금증 있으신가요?
아, 제가 안양시 만안구 안양 일동에 GS 아리테자이를
네, 네,
주택을 가지고 있다가 두 채를 1대 1+1을 받기로 하고 2017년도에 이주를 했거든요.
네, 네,
그래가지고 이주를 하면서 빌라를 하나 매입을 했어요.
네.
근데 그 빌라를 지금 또 팔고 내년 8월이면 입주를 해야 되는데,
아, 네네.
예, 근데 이 빌라 쪽에가 앞으로의 또 좀 전망도 좋고 해서 이 빌라가 안양시 동안구 관양 1동
네, 예, 네,
1319-47이거든요.
네.
근데 이거를 팔아야 될지 아니면은 가지고 가야 될지.
아하,
그리고 1+1을 받았는데 들어갈 때 세금 문제가 어떻게 되고, 팔았을 때 양도세 같은 건 어떻게 되는 건지 그게 알고 싶어가지고 전화를 드렸어요.
네, 네, 네. 아, 일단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좀 복잡하네요. <laughs> 정리를 해보면은 <laughs> 지금 이제 경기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의 빌라에 거주 중이신 거죠, 현재?
네. 네네네.
네, 거주 중이시고 그리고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 아르테자이 아파트를 1대1로 두 채를 갖고 계시고요.
거주하고 있어요. 예. 예, 예. 내년 8월에 입주예요.
예. 요게 이제 내년 8월에 입주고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정리해야 되나, 세 채 다 보유해야 되나 아니면 뭔가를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데 빌라를 매도하려고 하셨다가 아, 빌라가 전망이 좋다고 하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궁금하신 거죠.
예, 예. 네. 예, 월판선 역도 가깝게 생기고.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자, 요거 한번 송병현 전문가와 <laughs> 해결해 보겠습니다. 인사부터 나눠보실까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새 집 다 갖고 가시자.
네. 그랬으면 좋겠는데 <laughs> 어떻게 해야 될지 여쭤보고 싶어서요.
네. 자, 일단은요. 지금 기존 주택에 살고 계시다가 기존 주택이 재개발이 이루어지면서 대체 주거지로 지금 빌라로 들어왔어요. 그죠?
예, 예, 예.
자, 빌라는 대체 주거지이기 때문에 팔았을 때 양도세가 없습니다. 일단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 주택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입주가 이루어진 후 1년 이내만 매각을 하게 되면 또 특례에 의해서 양도세가 없어요.
네, 예, 예,
그러니까 어떻게 됐든 간에 이렇게든 저렇게든 양도세가 없어요.
예,
자, 만약에 이걸 다 갖고 가는 구조라면 이제 일가구 다주택자로 전환되니까 이 주택을 만약에 갖고 가시려면 주택임대사업자 내시고 그냥 갖고 가시면 되지 않을까.
아, 예, 예.
너무 복잡하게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아, 아, 임대사업자를 낼 수가 있나요, 그러면은?
자, 네, 아파트가 아니니까 가능합니다.
아, 아파트가 아니니까.
자, 그래서 여기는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 뭐 본인도 말씀하셨지만 여기에 인동선이라는 교통호재도 있고요.
예, 예.
여기는 안양에서도 굉장히 오래된 집들이 많은 지역들 중에 한 곳입니다. 그죠?
네네, 맞아요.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또 큰 대단위의 아파트가 또 연식이 굉장히 오래돼가지고 여기도 리모델링이든 재건축이든 들어가야 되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죠?
예, 예, 예.
이 아파트가 부서지고 멸실되면 이 수요층들이 일단은 이 주변에서 많이 확산되겠죠. 그죠?
그럴 것 같아요.
상당수가 이 앞쪽으로 가겠지만 어떻게 됐든 간에 앞쪽으로 신규 아파트나 비싸진 아파트를 시장으로 못 들어가는 분들은 여기에 있을 거고요.
예,
또 한 가지는 돈을 떠나서 학교 다니는 학생들을 끼고 있다든가 일자리가 있는 사람은 여기를 못 벗어난다고요.
네, 예,
그죠? 어차피 여기 살아야 돼.
네,
그러면 이 큰 대단위 아파트가 부서지고 멸실되게 되면 수요층을 더 낄 수밖에 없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다.
네,
음.
그래서 우리 이 빌라는 꼭 갖고 가시는 걸로 보고요.
예, 예,
뭐 지금까지 10년 동안 올랐으니까 또 더블 오르겠지 이건 아니고요.
예, 예,
꾸준히 올라갈 수 있는 구조를 갖고 있다. 그래서 보유.
아, 예,
그리고 주택수에서 배제받을 수 있는 요건이 두어 번 더 있다. 자, 대체 주거지로 한 번, 그 다음에 입주 후 1년 이내에 매도했을 때 한 번, 그 다음에 주택임사, 사업자 임사를 냈을 경우에는 완전히 배제를 한번 받을 수 있다.
예,
이렇게 보여지고요.
아,
그 다음에 우리 시청자님이 원래 살고 계시던 주택에서 지금 한 주택이 재건축이 들어가면서 2주택으로 바뀌는 이런 구조로 갔어요. 그죠?
예, 예.
계란을 하나만 품었는데 자고 일어나니까 두 개 되는 구조.
음.
<laughs> 그죠?
<laughs> 네, 네,
자, 그래서 앞으로 더 이 지역에 주택가격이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요.
예,
우리 시청자님이 지금 계란 하나를 품고 있다가 두 개로 바뀐 이런 구조이기 때문에 다주택자 규정에 지금 안 들어간다고 저는 봅니다.
예,
그래서 우리 시청자님 다주택 규제 안 들어가고 이 주택 임대사업자로 전환하게 되면 지금 시청자님은 1주택으로 바뀌는 거예요.
아, 예, 예,
냉정히 보면.
아, 예, 예,
그래서 특례를 받으시든가 아니면 주택임대사업자를 내서 빌라를 주택수에서 일단 배제를 시켜버리면 실제로 우리 시청자님은 1가구 2주택자지만 1가구 일시적 1가구 1주택 전환 구조로 봤을 때 둘 다 셋 다 가져가시는
예, 예, 예.
음.
게 현명하다. 이렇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아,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네, 팔게 되면은 거기에 대한 그 세금 같은 거는
네. 세금 거의 없어요. 우리 시청자님. 너무 세금 걱정하지 마시고요.
아, 1+1을 판다 해도요? 하나를 판다 해도.
네네네. 네네네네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